강남에 30억이 넘는 래미안 아파트는 우리 철거를 해봤을 때 단열이나 구조적인 게 얼마나 잘 되는지 궁금하기도 하고요. 얼마나 많이 바뀌었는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뉴마이아파트 정대리입니다.
어떤 포인트로 공사를 하셨나요?
기능적인 부분 신경 많이 썼고요.
네.
심플한 화이트, 연한 그레이 색깔로 최대한 무난한 인테리어를 원하셨고요.
네.
저희는 거기에 좀 선을 많이 좀 돋보이게 해서 좀 포인트를 좀 잡았습니다.
현관 들어오자마자 그냥 뭐 한 통의 느낌의 그냥 딱 이미지가 그냥 하얗다 뭐 이런 느낌밖에 안 드네요.
네, 맞습니다.
네. 우선 좀 들어가 보려고 했더니 누르는, 여기서 눌렀을 때 이제 바로 이제 엘리베이터를 부를 수 있게끔 한 이 정도 돼야지 이제 또 래미안 아파트 또 30억대 이상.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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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융으로 된 이거 일괄 소등 스위치인가요?
네, 당연하죠.
아, 그래서 여기서 이제 집 전체, 여기가 지금 집이 한 40평 정도 되나요?
49평 정도 됩니다.
49평. 그래서 끄면은 이제 저 멀리 있는 방까지 한 번에 다 꺼질 수 있고, 그러니까 이거 탁 누르면은 엘리베이터 대기돼 있고, 요거 탁 누르면 집 전체 그냥 딱 전원 다 꺼지고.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이 지금 중문은 굉장히 와이드하고 굉장히 이 프레임이 얇은 걸 썼네요.
네, 맞습니다.
생각보다 굉장히 넓네요. 그리고 이제 복도가 있고요. 들어가자마자 좌측이 이제 따님 방. 온 집이 하얀색이지만 또 따님 방만은 이런 핑크색, 핑크핑크하네요.
네. 네, 맞습니다.
대리님, 여기가 몇 년 정도 된 주택이죠?
대략 한 15년 정도 된 아파트입니다.
15년 전에는 제가 알기로는 단열 기준이 있었어요. 그래서 단열재를 시공을 해야 되는 그런 규정이 있었는데, 여기가 원래 저 확장이 돼 있었었나요? 어땠나요?
네, 확장이 돼 있던 상황이었습니다.
아, 그럼 우린 여기서 마감만 했었네.
네네.
유리는 어땠어요? 유리는 지금 우리가 이번에 교체를 했나요? 창문은?
이쪽 방은 하지 않았습니다.
단열 성능이 약간 있는 창문. 그러니까 참 이 15년 정도 된 이 창문들이 좀 애매해요. 이게 좀 교체하자니 좀 아깝고, 쓰자니 조금 그런데, 우선은 좀 요즘에 경기도 안 좋고 하니까 가성비 있게 창문은 다시 시공을 했는데, 중요한 건 여기가 이제 외벽인데 이 주변이 단열이 돼 있었을까요? 안 돼 있었을까요? 어땠어요?
단열은 돼 있었는데 나중에 추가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스티로폼 한 장이 그냥 덜렁덜렁덜렁덜렁 네, 이러고 있었습니다.
네. 아, 그러니까요. 저희가 최근에 작년 이제 후반부터 해서 저희가 아파트를 뉴마이 아파트라는 브랜드를 런칭해서 시공을 하고 있는데, 시공하는 아파트마다 아예 단열이 안 돼 있으면 괜찮아요. 근데 단열 돼 있는 곳이 시공한 게 아니라 던져놨죠, 이렇게. 이거는 단열재가 아닌 거예요. 단열재는 무조건 외벽에 가서 착 하고 기밀하게 붙어서 또 단열재와 단열재 사이도 기밀하게 붙어야지만 이 단열재 성능을 발휘하는데, 그럼 우리는 어떻게 단열했나요?
저희는 벽을 다 다시 뜯어내고 네, 뿌리는 방식의 단열, 그래서 밀착 단열을 실시했습니다.
철거하고. 이 작업자의 숙련도에 따라서 기밀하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여기는 뿌리는 폼 방식으로 단열을 아주 기밀하게, 단열 구간이 끊기지 않게 잘 시공이 돼야 되고, 그래서 그렇게 해서 마감을 했고, 시스템 에어컨을 하다 보면은 이 아파트의 천장고가 굉장히 낮아요.
네.
시스템 에어컨을 설치하려면 그래도 한 이 정도의 두께가 필요하거든요. 그러면 딱 데코의 부분은 그만큼 좀 낮아졌다. 붙박이장이죠?
네, 맞습니다. 붙박이장보단 드레스룸이라고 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여기 공간이 이렇게 있구나, 넓게.
네, 맞습니다.
근데 이 공간은 뭐, 원래 있던 공간이죠?
네, 원래 있던 공간인데, 그리고 이 시스템 행거를 고객님이 기존 게 마음에 드셔서 그대로 쓸 수 있게끔 저희가 최대한 잘 보존해서 지금 다시 설치해드릴 예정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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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 집이 굉장히 복도가 길어요.
네, 맞습니다.
기존의 복도에 비해서 어떤 변화를 줬나요?
벽은 그대로 뒀고요.
네.
천장에 좀 포인트를 많이 줬습니다. 천장이 기존에 좀 밋밋한 몰딩, 기본 몰딩이 들어가 있었는데, 네, 맞습니다.
네. 양옆에. 예, 예.
이쪽 한쪽은 천장을 조금 더 단을 높여주면서 간접 조명을 넣었고요. 요새 무몰딩도 많이 하시는데 또 요새 다시 히든 몰딩, 또 마이너스 몰딩이라고 얘기하는데 딱 멀리서 보면 선이 또렷하게 보이는 느낌으로 좀 포인트를 줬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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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입구 초입이긴 하지만 어쨌든 여기가 공용 욕실입니다. 기존에는 이 공용 욕실이 욕조가 있었고 약간 올드한 느낌이었는데 굉장히 좀 세련되게 바뀌었어요.
기존에는 욕조 있는 타입이고 난방관이 없어서 난방관을 같이 설치를 해주고 구조는 같지만 욕조 있던 부분을 샤워 부스로 좀 탈바꿈 시켰습니다.
그 샤워 부스를 요즘에 유행하는 좀 조적으로 해서 올리고, 그죠? 반은 또 유리 칸막이 들어가고, 같은 톤으로 해서 이 세면대부터 해서 벽까지 싹 위로 말아 올렸네요.
네, 맞습니다.
선반이 밖으로 튀어나와 있으면 굉장히 지저분해 보이는데, 이 선반이 이제 포켓처럼 안으로 싹 들어가 있으면은 거기 이제 샤워할 수 있는 용품들 뭐 이런 것들 넣어놓고 굉장히 저는 좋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여기도 샤워 부스도 다 매립이고, 이쪽 세면대 쪽도 매립이고.
네.
대리님, 여기가 복도가 굉장히 긴데 복도를 시공하면서 혹시 뭐 어려운 점 없었나요?
아, 네. 매우 어려운 부분이 저희가 현관에서부터 거실, 공용부, 이 복도까지 다 타일로 설치했는데 직선이 아니고 꺾이는 부분에서 그래서 특히 이 부분 타일팀도 고민하고 저희 뭐 디자인팀도 고민하고 최종 안으로 요 모양을 그래서 타일을 한 두 번 정도 뜯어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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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꺾이는 부분이 여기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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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5도로 한 번에 가던 거를 지금 뭐 조각을 낸다든지 뭐 이런 변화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 네, 맞습니다. 이게 사실 저희가 디자인을 제안 드렸을 때 이미지로 보는 것과 실제 시공됐을 때 보는 거는 좀 차이가 느끼실 수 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고객님께서 만족하실 때까지 세 번의 타일 작업을 한 겁니다.
맞아요. 아, 세 번 작업하셨구나.
네. 네, 총 세 번의 작업을 한 거죠.
그러니까 사실은 직선으로 쭉쭉 가는 거는 그나마 좀 각 잡기가 좀 편했을지 모르겠는데 지금 이게 정사각형 모양의 이 타일이잖아요.
네.
그렇죠? 타일이다 보니까 이게 꺾이는 부분에서 좀 고민을 많이 했었구나.
네, 맞습니다.
그 예전에 이게 복도가 길다 보니까 복도에는 이제 창문이 없잖아요.
네.
그래서 좀 어두운 느낌이 좀 있었는데 확실히 이 건축주분께서 왜 이렇게 좀 화이트하고 좀 샬랄라하게 좀 얘기했는지 알 것 같아요.
네. 네, 네.
기존에 비해서 지금 굉장히 밝은 톤으로 좀 하다 보니까 빛이 안 들어와도 자연광이 안 들어와도 어둡다는 느낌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여기는 아드님 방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아드님 방이기 때문에 좀 약간 차분한 톤의 이제 도배를 마감했고, 밖에는 지금 복도 부분은 타일인데 집 안에는 지금 마루잖아요.
네. 네, 맞아요.
제일 건축에서 어려운 게 다른 재질끼리 만나는 부분에 마주치는 부분은 굉장히 어려운 작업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지금 봤을 때 레벨도 굉장히 잘 맞아서 문제가 없고, 문을 닫았을 때 안에서는 타일이 안 보이고 밖에서는 마루가 안 보이게끔 적절하게 시공하는 게 되게 어려웠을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이 문선 딱 가운데 맞춰야 되기 때문에 그 부분이 조금 신경을 많이 쓰고 작업을 해야 되는 거예요.
네. 거실이 굉장히 넓네요.
네.
그 전에 비해서 더 넓게 느껴지는 거는 사실 뭐 아파트에서 우리가 구조를 마음대로 팍팍 바꾸지는 못했지만, 그전에는 보통 이런 고급 아파트들이나 보면은 주방에서 냄새가 난다 해서 이제 문을 막든지 구간을 좀 독립시키든지 해서 주방하고 이제 거실하고 좀 떨어뜨렸는데, 여기도 이제 문이 있었죠.
네. 주방 쪽 문이 있었고요.
네.
그 다음 더 나아가서 저쪽 끝쪽은 보조 주방. 지금은 보조 주방이지만 예전에는 그냥 베란다였겠죠.
아, 베란다.
네, 확장을 해서 통으로 만든 거죠.
그 뒤에 있는 베란다도 확장을 시켜서 4개의 섹션이 지금 한꺼번에 빵 뚫리면서 여기서 보면 우와, 지금 <laughs> 엄청 엄청 깁니다.
엄청 길죠? 네.
원래 같은 사이즈의 집이지만 더 넓어 보이고, 기존에도 환기장치가 있었어요, 여기.
네, 맞습니다. 그것 때문에 골치가 아팠습니다. 오히려. 네, 작동도 안 되고 공간만 차지하고 미관상으로도 상당히 안 좋았죠.
예. 예. 베란다 쪽에 그 문도 막 굉장히 그것 때문에 적고 그랬었죠.
네, 네, 맞습니다. 환기구 나가는 이 높이 때문에 이 문 자체도 상당히 낮아져 있는 상황이었어요.
예. 하츠 제품으로 깔끔하게 지금 시스템 에어컨하고 똑같이 들어가 있고, 베란다 쪽에 나가는 문도 높아지고, 여기 천정도 굉장히 깔끔해지고, 이 하츠 제품은 가성비도 굉장히 좋고 열 회수도 나쁘지 않고요.
네,
그다음에 필터도 헤파 필터가 들어가 있어가지고 웬만한 공기청정기보다도 훨씬 더 이거 하나면은 효과가 훨씬 좋아요. 공기청정기도 굉장히 좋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공기청정기 애완동물 키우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알레르기에도 방지를 할 수 있고 좋은데, 사실 근데 공기청정기는 산소를 만들어내지는 않아요.
네, 맞습니다.
일산화탄소를 이렇게 없앨 수도 없어요. 근데 열 회수용 환기장치는 밖에 있는 산소를 미세먼지 걸러서 차가운 공기를 미직지근하게 만들어서 실내에 내뿜어주고, 또 이 반대쪽으로는 가스류의 안 좋은 것들을 또 먼지까지 해서 밖으로 내보내주고, 다시 한번 좀 정리를 하자면은 고양이나 강아지를 키울 때는 공기청정기, 그다음에 열회수용 환기장치 두 가지 쓰면 굉장히 좋고요. 그다음에 애완동물이 없으면은 열회수용 환기장치만 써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침실용엔 적합하지 않고 이렇게 집 전체에 그냥 거실에 하나 정도, 두 개 정도 설치하는 거는 쓸만한 것 같습니다. 가성비가 되게 좋아요. 그 TV를 매립하는 경우가 있고 반매립하는 경우가 있어요.
네. 네.
이건 이제 반매립이죠.
네, 맞습니다.
예, 매립은 TV를 딱 요 사이즈를 그대로 따가지고 탁 집어넣는 거를 이제 완전히 매립한다고 보고, 그리고 반매립은 이제 거치대만 이제 해가지고 TV가 이제 얇게 붙을 수 있게끔 하는 부분인데, 매립을 사람들이 많이 했었는데 매립의 단점이 이제 TV의 열기가 빠져나가지 못해서 혹시라도 이제 화재의 위험과 또 이제 가전제품이 이제 망가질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또 TV 사이즈를 바꿨을 때 다시 공사를 해야 된다는 단점이 있죠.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래서 요즘 반매립을 좀 많이 하시더라고요.
이 집은 특별히 외부로 빠져 있는 거는 자녀분이 <laughs> 네, 네.
네. 네. 아, 플스, 플레이스테이션, 그 게임기.
어머님이 특별히 자녀분을 위해서 항시 쓰는 건 좀 불안하시고, 그래서 이렇게 TV 뒤에 좀 뺐다 꼈다 할 수 있게끔.
뺐다 꼈다. 그 전에 여기 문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열고 저희 가면 또 열고 했는데 한 번에 지금 계속 걸어도 계속 끝이 없어요.
네, 맞습니다.
끝이 없어요. 여기도 원래 열고 들어갔었는데 계속 갑니다.
네.
계속. 거실에 저기 발코니 창까지 보니까 어마무시합니다. 여기도 역시 보니까 건축주분이 기본 베이스로 화이트 베이스에다가 약간 뭐 연그레이라고 해야 될까요?
네.
요걸로 해서 싱크대를 싹 맞췄는데 톤이 괜찮고 뭐 나쁘지 않습니다. 뭐 집 크기에 비해서 사실 이렇게 주방이 크진 않아요. 하지만 저쪽에 지금 보조 주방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냉장고가 들어갈 예정이고, 그리고 요즘은 이렇게 그 장식장에 라이트가 들어와 가지고 본인들이 좋아하는 이런 접시 세트류라든지 이런 걸 좀 자랑할 수 있을 것 같고, 또 식기세척기도 있고, 그래서 요즘 뭐 워낙 배달 음식을 많이 해 먹어서 그래서 요 정도 사이즈면은 49평에 맞는 네 식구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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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식구에 맞는 정도의 사이즈가 되는 것 같고, 창문 열고 하면은 뭐 고기 냄새는 그냥 생선 냄새 바로 빠질 것 같고, 거기다 또 겨울철 같은 경우는 우리 지금 열기화실 환기장치가 있어서 이 정도면은 뭐 냄새, 음식 냄새 빼는 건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리고 지금 수납장도 지금 보조 주방 쪽도 있고, 여기 키 큰 장 쪽도 있고, 또 이쪽도 있고, 비용을 많이 들인 주방은 아니지만 이 정도면은 가성비 있게 그리고 기분 좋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주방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야, 여기는 지금 안방이고요. 우리 뉴마이 아파트 같은 경우는 뭐 얼마든지 가성비 있게 공사 많이 하잖아요.
네.
그래서 고급도 원하는 취향에 맞춰서 할 수 있지만 이 창문 같은 경우도 이제 건축주분께서 이제 가성비 있게 원하셔서 사실 이게 15년 된 이런 창문 같은 경우는 쓰기도 뭐하고 안 쓰기도 뭐했단 말이죠. 근데 우리가 재사용하기로 마음을 먹었는데 문제는 유리가 여기 특히 안방에 있는 부분이 굉장히 올드해 있죠.
네. 네. 무늬가 들어가 있는 유리가 설치가 돼 있었죠.
무늬가 들어있어서.
네.
그래서 이 프레임 놔두고 유리만 교체하고, 손잡이 하드웨어만 또 교체하고, 아파트는 창문이 굉장히 많아요. 앞뒤로 거의 이 벽들이 창문이기 때문에 이런 창문들을 다 교체하는 게 굉장히 많은 비용이 드는데, 교체하기도 뭐하고 안 교체하기도 뭐하는 거는 좀 튜닝해서 좀 더 생명을 연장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
네.
그리고 너무 오래됐으면은 확실하게 또 바꿔주는 것도 괜찮고요.
네, 맞습니다.
자, 여기가 이제 화장대 공간이죠.
네, 맞습니다.
기존에 비해서 좀 이렇게 빵 터진 느낌이 좀 들고, 좀 색깔 톤도 바뀌어서 좀 시원시원한 느낌이고, 좌측으로 들어가면 이제, 자, 여기가 안방 욕실이고요.
네.
그 전에 살던 건축주분, 나가신 분, 이분이 나가시면서 하신 말씀이 이 집의 가장 큰 단점이 안방 욕실이다.
네네.
언다, 춥다, 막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욕실에 아파트인데도 창문이 있고, 그 다음에 이쪽에 또 이렇게 베란다로 나가는 문이 있어요. 근데 이쪽 베란다 창문이 너무 부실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저기서부터 냉기가 막 타고 들어오는 거예요. 막 이쪽 양옆에서 막 냉기가 막. 이쪽은 창문 다 갈았죠.
발코니 쪽 샤시와 그다음에 욕실 쪽 샤시, 그리고 터닝도어도 새로 교체했습니다.
네. 네네. 네. 그러니까요. 그래서 단열 창문으로 다 교체를 하고 베란다 창문 교체하면서 다 단열했죠.
네, 물론입니다.
예, 그래서 이쪽은 아마 이제는 춥다는 얘기는 안 나오실 거예요. 그렇게 하고 난방은 깔려 있어서 요거는 다시 살렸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는 뭐 얼거나 너무 춥다는 얘기는 안 나올 것 같습니다. 장점이에요. 이렇게 양옆에 환기를 확 할 수 있는 공간이 있으면 얼마나 좋아요.
네, 상당히 좋은 공간입니다.
그러니까요. 그러면 이 밑에서 이제 난방으로 딱 바로바로 습기를 없애주고, 또 환풍기 있잖아요.
네네. 네, 맞습니다.
환풍기 있고 창문 열어주고, 여기가 이제 집에 이제 유일하게 욕조가 있단 말이에요.
네.
그럼 여기서 반신욕 딱 해놓고 겨울에 창문 열어놓고 그러면 이제 뭐 거의 뭐 일본 노천탕이죠.
노천탕.
그냥 아주 아파트에서 그전에는 여기가 단점이었지만 이제는 장점이에요. 왜냐면 닫으면 단열되니까. 근데 그전에 닫아도 안 됐다. 자, 여기는 드레스룸이고요. 그 대리님, 여기는 원래 있었던 공간이죠?
네, 원래 드레스룸이 있던 공간이에요.
아, 있던 공간이고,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번 현장은 좀 가성비 있게 쓰던 거를 좀 재사용하는 것도 충분히 많이 활용을 했잖아요.
네.
그래서 현재 이렇게 시스템 행거 부분도 굉장히 비싸 보여요.
네, 맞습니다. 네, 사실 비싸서 네, 조금 고객 거 권장을 좀 드려서 그냥 그대로 살려 쓰는 걸로.
그러니까 여기 뭐 다른 거 할 수도 있지만 이거 15년 전에 했다고 하지만 내가 봤을 때는 이거 래미안에서 이거 굉장히 비싸게 한 거예요. 여기 조절 다 되고, 여기가 지금 방이 4개잖아요.
네, 맞습니다.
예, 여기가 마지막 방이고 아마 여기 서재로 쓰실 것 같은데, 여기는 어떤 공사를 했나요?
단열 공사하던 중에 우수관을 또 만났어요. 그래서 우수관을 무작정 다 가릴 수는 없어서 가구팀하고 협의해서 저 밑에 전건구를 네, 좀 같이 설치를 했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그래서 지금 보니까 우수관 열었더니 그 안에 진짜 단열재가 꽉 차 있네요, 그냥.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그 전에 우수관을 그럼 점검을 못 했었나 봐요.
눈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통으로 막혀 있어서 관리실에서도 몇 번 왔다 갔다 했는데 뭐 여기 말고 다른 집에 우수관이 새는 케이스들이 많이 발생을 하더라고요.
네. 네. 네.
이제 시기가 한 15년이 넘어가면 슬슬 발생하는 문제들.
네. 네.
그러니까 저희가 철거를 했을 때 관리실에서 와서 상황을 좀 어떻게 생겼는지 이렇게 확장하시면서 다 막으신 집들이 많으신가 봐요.
음. 음. 아.
관리실에서 이게 되게 고민이다 그러는데 저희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 보고 예, 엄청 좋아하시더라고요.
아. 네, 좋아하셨겠네요. 이번 현장은 굉장히 가성비 있게, 그래서 살릴 수 있는 거 살리고, 그 다음에 기능적으로 보완할 거는 보완하고, 그리고 건축주분이 원하는 느낌의 아주 밝고 그 다음에 깔끔하게 그렇게 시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멋지게 마감재로 이렇게 화려하게 하진 않았지만 기능적인 거 굉장히 다 보충해서 우리 뉴마이 아파트가 추구하는 쾌적한 공간을 만들어서 우리 건축주분이 가족분들 모두가 몸도 건강해지고 또 마음도 편안해지는 그런 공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뉴마이 아파트의 정 대표였습니다.
대표님, 근데 뉴마이 아파트는 큰 평수만 공사하나요?
우린 뭐 10평대부터 20평대 아니면 뭐 70평대 다 합니다. 평수에 상관없이 공사하고 있습니다.
복도식 아파트는 없더라고요.
우리가 이제 10년 넘게 좀 고급 단독주택 위주로 하다 보니까 사실은 계속 연락 오시는 분들이 이쪽 강남 쪽하고 분당 쪽에서 좀 큰 평수들 뭐 50평, 60평, 70평 이런 분들만 연락이 오는데, 그러지 마시고 작은 평수도 좋으니까 지금 오래된 아파트 살고 계시면은 좀 뭐 춥거나 뭐 공기가 불편하거나 하여튼 불편한 집 있으면 연락 주세요. 저희가 다 그런 걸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